최근 미국 대통령 선거와 전 세계에서 진행 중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이른바 CBDC 도입이 암호화폐 시장에 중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글로벌 이벤트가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 그리고 신규 블록체인 프로젝트인 수이에 각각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오늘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달러화의 강세 혹은 약세가 예상됩니다. 테더는 미국 달러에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달러가 강세를 보일 경우 그 가치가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하지만 최근 유럽에서 시행 중인 MiCA 같은 암호화폐 규제 강화가 테더의 cross-chain 유동성 확대에 제약을 줄 수 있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는 테더의 미래 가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반면 수이코인은 신생 프로젝트로 각국의 CBDC 도입과 맞물려 블록체인 기술 발전과 시장 수용성 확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유통량 논란과 가격 하락 이슈를 복기하면 투자자 심리 변동성이 높은 편입니다. 최근 시작된 거버넌스 제안 챌린지는 커뮤니티의 활발한 참여를 유도함으로써 프로젝트의 신뢰 회복과 성장 동력 확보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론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와 거시경제 변수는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투자자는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만 몰두하지 말고 글로벌 이벤트와 규제 변화 등 큰 틀에서 시장 동향을 해석하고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더욱 현명한 접근법이 될 것입니다.